요 사자 이게 키 패턴이고, 동그라미는 이제 베이스, 얘네 세 개 합쳤더니 이 정도 크기 나오지. 이거랑 비슷하게. 그러면 얘랑 얘는 같은 거야. 일단 뭐 기본형부터 좀 볼까? 정석이니까 이게 색 베리에이션으로 등급 차이 내게 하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전설급 이상으로 가면 새로 스킨 디자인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기본 있고 희귀 있고 영웅 있고 뭐 전설이 있는데, 이게 이런 등급 시작한 게 이제 디아블로라는 건 다들 알고 있잖아요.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준이 있는데, 이게 세부적으로 또 프로젝트마다 다 더 나눠져 있기도 하고 한데, 이제 요 정도만 봐도 그냥 대충은 이해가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일단은 뭐 기본형을 좀 보면 분석을 좀 해보자고요. 여기서 키 패턴 뭐겠어? 이 사자 이게 키 패턴이고, 동그라미는 이제 베이스 패턴이야. 이 동그라미 요 크기가 요 정도 크기 나오지. 얘네 세 개 합쳤더니 이 정도 크기 나오지. 이거랑 비슷하게. 그러면 얘랑 얘는 같은 거야. 같은 패턴을 가지고 나누는 거야. 그냥 일반적인 동그란 패턴이 있어. 동그란 거 하나. 얘를 쪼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비슷한 덩어리 나오게끔 할 수도 있고, 같은 형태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같은 넓이라고 비슷한 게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걸 가지고 이렇게 쪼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파생이 돼 계속. 얘네 거 보면 다 그렇게 돼 있어. 심지어 여기 손, 여기 동그라미 요거 좀 적당히 합치면은 요 넓이 나오잖아. 이 네 개를 면적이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아닌 경우도 있어. 물론 100% 다 그렇게 디자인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눈에 좀 많이 들어와야 되겠다, 또 눈에 많이 띄겠다 싶은 부위는 비슷한 형태로 구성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애들 넓이 값들이 비슷해 보이잖아. 그리고 여기는 뭐 이건 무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뭐 이런 넓이랑 비슷하게 할 수는 없는데, 그리고 어쨌든 동그라미 들어가 있지. 여기도 동그란 패턴, 이런 데도 동그란 패턴, 이거 자체도 동그란 거예요. 동그란 거. 여기도 동그란 거 들어있고, 이런 데도 지금 동그랗게 들어있지. 여기 심지어 여기 점 찍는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너트 볼트 이런 것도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동그란 거 위주로 해가지고 패턴이 그냥 동그란 것만 넣었잖아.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길쭉하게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사실은 동그란 걸 늘린 거잖아요. 그냥 동그란 거죠. 그래서 기본 패턴이 이 동그란 거예요. 이 둥근 이 베이스 패턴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집어넣어놨어. 다 집어넣어놨는데 중요한 거는 이 키 패턴은 그냥 여기 키 패턴이라고 딱 대놓고 그냥 보여주고, 여기 한 타입으로 하나 있는 거. 사자의 그게 뭐야?
같은 개념인 거예요. 사자지만 이건 다른 거잖아. 의미가 같잖아. 그러면 같은 키 패턴이 되는 거야. 사자, 왕관. 의미가 같아. 모양은 다르지만. 그리고 비율을 잘 봐봐요. 이 키 패턴이 비율이 여기 무기 빼고 캐릭터만 봤을 때 이 키 패턴의 비율이 어느 정도인 것 같아? 10%죠. 10% 많이 주면. 보통은 그 정도로 중심을 잡아준다. 그게 딱 보면 보자마자 그게 눈에 탁 들어와야 돼. 명확하게 패턴이 많이 넣질 않아요. 여기서 패턴이 뭐가 있어? 사자 하나 있고 요거 하나 있고 왕관 하나 있고 디자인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럼 하나 두 개잖아. 동그란 거 세 개. 그럼 여기서 쓴 패턴이 세 개밖에 없는 거예요. 나머지 것들은 뭐냐? 이것도 잘 보면은 이런 요소들 있죠. 이게 둥근 건 아니잖아. 근데 형태가 어때요? 형태가 보면은 유선형으로 구성돼 있어. 날카롭게 돼 있는 부분들을 찾을 수가 없잖아. 물론 이런 부분들은 날카롭긴 해요. 그렇지만 극소수고 나머지 부분들을 잘 유심히 관찰을 해보면 둥근형에서 파생해서 만든 거야. 결과적으로 베이스는 둥근 거고 캐릭터는 탱커 타입이잖아요. 사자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영국의 왕실 아마 그 문장이 이거 사자인가 뭐 그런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그만큼 근엄하고 그런 캐릭터라는 거를 단번에 알려주는 그런 것들이 베이스 패턴으로는 들어가지 않는다. 이 몸체에 이런 데 빼고는 날카롭게 보이게 할 만한 부분들은 안 넣는 게 중요한 거예요. 패턴을 마구잡이로 막 집어넣으면 디자인이 엉망이 돼. 키 패턴 디자인이 좀 복잡하고 눈에 많이 들어온다 하면 전체 캐릭터에서 3 정도 영역을 가지게끔 디자인하는 거죠. 그게 아니다 이러면 9대 1이나 8대 2 정도로 그냥 가는 거고. 근데 얘가 지금 등급이 일반 등급이잖아. 일반 등급이니까 굳이 3까지 가가지고 복잡하게 막 패턴이 막 명확하게 보이게끔 할 이유가 있겠어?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상위 등급의 의상이잖아. 얘는 지금 일반 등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율 조절이 그냥 1 정도만 넣은 거야. 그냥 상위 등급이 아니니까. 근데 여기 이제 라이언하르트 봐봐. 비율이 어느 정도라고 보여? 면적으로 보면 이게 한 3 정도밖에 안 나오지. 면적을 봐봐요. 이거 면적을. 보이지 지금? 대충 그려놓으니까. 단순화 시키니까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상위 등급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만약에 이걸 봐봐요. 여기 가슴팍에 사자 없어. 그리고 어깨도 이쪽에만 사자 있고 여기 사자 없어. 상위 등급이 얘랑 얘랑 차이가 확 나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 디자인 비율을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일반, 뭐 희귀나 영웅, 전설. 그래서 항상 이 오버워치를 디자인한 거를 그냥 기준점으로 설명하기 좋아가지고 항상 내가 애들한테 이 얘기를 해주거든. 요런 디자인 비율들이 있으니까 디자인을 할 때 이거를 항상 명심을 해야 돼. 일반 복장이냐, 뭐 희귀나 영웅이냐 전설이냐 따라 가지고 화려함 정도가 다르고 키 패턴을 넣는 비율도 달라져야 된다라는 걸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1 정도 범위로 디자인을 넣는데 어떻게 화려하게 보이게 할 수 있겠죠. 베이스 패턴으로. 그러면 과연 그게 일반 복장처럼 보이고 베이스 패턴이 눈에 더 들어올 텐데 키 패턴보다. 그럼 과연 그 베이스 패턴이 베이스 패턴 역할을 할까? 여기 지금 잘 보시면 이쪽에 이제 캐릭터들 모델링 해놓은 거 보면 베이스 패턴이 눈에 확 들어오는 부분들이 많지가 않죠. 눈에 확 띄는 부분들이 있을 거야. 여기랑, 그죠? 여기 무릎이랑 여기 요런데. 이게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요런데도 살짝 있지. 살짝 있지. 이유가 뭘겠어? 시선을 캐릭터를 딱 봤을 때 이런 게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없어. 그냥 이렇게 돼 있어. 여기도 없어. 이런 데도 없고 여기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없어. 여기 디자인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어때? 어떻게 보여? 심심하고 밋밋해 보이잖아. 그러니까 시선을 이동을 시켜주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캐릭터 하나를 하고 키 패턴 눈에 들어오니까 아, 알겠어. 얘가 뭐가 주제인지. 근데 캐릭터 하나를 디자인을 여기만 몰빵을 한 게 아니잖아. 우리. 이쪽에다가만 몰빵을 해가지고 디자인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실루엣으로 덩어리로 이렇게 다 만들어 놨잖아. 근데 이거를 캐릭터 하나를 온전하게 다 이제 재밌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장치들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베이스 패턴이 눈에 띄는 걸 넣는 거야. 이런 거를 이렇게 넣어서 이 시선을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는 머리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 또는 이렇게 흐르고 또 흐르고 흐르고, 팔도 당연히 이렇게 해서 흐르겠죠. 그런 식으로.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덜 심심해 보이게 하는 장치로서 쓰이는 거고. 나중 가면은 제가 또 그런 것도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디자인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밝기에 대한 value 값이에요. 색상에 대한 value 값은 여기 지금 보면은 키 컬러가 어떤 거로 보여요? 주황색이랑 빨간색이잖아. 두 개의 키 컬러가 쓰였어. 근데 사실은 이건 일반 복장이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여기 보면 1%도 안 되잖아 지금. 여기 색깔 들어가 있는 게 키 컬러가 1%도 안 들어가 있어. 그래서 베이스 컬러는 은색이야. 얘네는 검회색이라고 하죠. 질감은 파이프, 그러니까 고무랑 덩어리 두 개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밝기 value를 한번 보세요. 밝은 부분, 그러니까 은색으로 밝게 나온 거랑 그리고 좀 검게 들어간 거랑 영역을 분류를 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여요? 이게 지금 라고 보니까 명확하게 이제 덩어리감들이 구분이 되지 않아요? 복잡한 게 좀 걷어지니까. 그리고 정보를 더 명확하게 이제 인지할 수 있잖아요. 겉에 갑옷 형태로 캐릭터 위에다가 이렇게 얹은 애들이 밝은 색이야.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은 어두운 색. 그렇게 구조적으로 나눠져 있고, 그거는 비율이 뭐 7대3, 8대2, 뭐 9대1 이렇게 안 돼도 돼요. 이뻐 보이는 비율로 그냥 하면 돼. 뭐 반반 해도 되고, 상대적으로 좀 차이 나게 뭐 6대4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 잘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지금 보면 겉에는 덜 복잡하죠. 속에 있는 애들은 복잡하잖아. 프레임 많이 쪼개져 있고. 근데 요것도 얘네들이 계산적으로 요 모델링 한 거 보면 그렇게까지 또 복잡하게 안 보여. 여기 원화에서는 좀 복잡해 보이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밝기 value를 같이 맞춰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냥 이거를 색으로 보거든. 요 안에 세부적인 이 디자인의 모양이나 이런 거를 잘 안 봐요. 기억을 안 해. 그냥 이걸 하나의 큰 덩어리 색으로 봐. 그래서 튀어나온 거에 밝은 거고 어두운 게 들어간 건데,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복잡하게 구성이 돼 있어서 그냥 멋스럽긴 한데 이런 부분들이 기억을 잘 안 해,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복잡하게 들어가도 괜찮다. 그러니까 색을 같이 맞춰줘 버리면 아무리 복잡하게 디자인해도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는 얘기. 디자인을 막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막 복잡하게 했어. 막 여기를 막 프레임을 쪼개고 막 다 했어 이렇게.
이게 복잡하잖아. 근데 이게 실루엣은 심플하단 말이에요. 여기 색을 같은 색으로 쫙 넣어버렸어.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이걸 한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여기 아무리 쪼개져 있어도 복잡하게 디자인을 해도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묶어버릴 수만 있으면 밝기 value를, 색이 아니라 밝기 value 하나로 묶어버리면 전혀 복잡하지 않아 보이게 디자인할 수 있다. 그거의 정점이 어떤 건 줄 알아요? 메카닉 디자인에서 트랜스포머지 뭐. 보면은 그거 엄청나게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잖아. 근데 범블비 봤는데 복잡한 거 기억나? 겉에 나와 있는 노란색만 기억나지? 이유가 뭘 거야? 금방 내가 얘기한 게 이유야. 복잡한 건 사람들이 기억을 안 해. 하나의 색으로 그냥 덩어리로만 묶어놨어. 그리고 튀어나온 건 은색이니까 사람들은 얘를 딱 보면은 은회색의 큰 덩치, 사자 무늬가 있는 은회색의 큰 덩치, 그리고 뭐 해머 들고 있는 애, 그냥 딱 그렇게 기억하는 거야. 그렇게 기억되게끔 디자인한 거야 이게. 그리고 나머지 잡다한 건 다 빼버렸잖아. 사실은 여기다가 이 키 디자인에다가 색깔을 막 넣을 수도 있잖아. 빨갛게 이렇게 색깔 넣을 수 있잖아. 그럼 더 눈에 들어오잖아. 여기 왕관에다가 뭐 노란색 같은 거 찍어 바를 수도 있고. 왜 안 그랬겠어? 일반 등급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색으로 화려하게 보이게 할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디자인할 때 그런 것들을 좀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유념해서 디자인하면 좋고, 그리고 색으로 뭐 어차피 나중 가면은 이렇게 게임이 리소스가 한정적이잖아요. 한정되다 보니까 같은 모델링 가지고 색 베리에이션 해가지고 좀 달라 보이게 하는 방법밖에 없어. 그리고 그래놓고 팔아먹고. 이봐, 이게 아까 지금 은회색 덩어리로 이렇게 나왔을 때랑 여기 금색으로 쫙 들어가니까 이거 어때? 고급져 보이잖아요. 그 기본적으로 그 페인팅이 은이잖아, 은. 아니 아까 은은 좀 무광으로 돼 있었잖아. 얘는 지금 하이 글로시한 디자인으로 광이 착 나잖아요. 이런 식으로만 해도 느낌이 달라지는 거지. 게다가 키 디자인이랑 색깔을 다르게 하지 않아. 키 컬러는 여기 지금 여기 약간 이제 에메랄드 색이라고 할 수 있. 키 패턴에 컬러를 중심으로 해서 확 눈에 띄게 안 해. 절제하는 그런 게 좀 중요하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디자인할 때 나중에 고려하면서 디자인하면 좀 더 좋다. 근데 뭐 나중 가서 이제 색 베리에이션 치면은 뭐 아무거나 다 넣는 거 재밌는 거 그냥 뭐 이때는 기준이 없어. 이때는 이 대신에 좀 너무 이상하게만 하지 않으면 색깔의 그 밸런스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컨셉에 맞춰서 그냥 색깔을 맞춰주면 그냥 되는 거니까. 이건 말만 갖다 붙이면 되니까. 말 갖다 붙이면 아티스트들이 그 말도 안 되는 거를 그럴싸하게 <laughs> 보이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주제가 명확하게 보이는 디자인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이 블랙 하트라고 지금 들어가 있잖아. 블랙 하트니까 다크한 느낌이 들잖아. 그러니까 뾰족뾰족한 느낌을 쉐입으로 잡아주고 뭔가 악마적인 게 이게 배에도 있고 뭔가 컨셉이 특이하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같은 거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전혀 달라 보이잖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캐릭터 디자인 할 때 하나만 잘해서는 안 되고 등급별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캐릭터를 디자인 요소를 비율을 내가 어떻게 넣을 것인가도 중요하고 거기 색 베리에이션도 어떻게 칠 건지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맞물려 가지고 하나의 캐릭터로 이렇게 탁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관찰을 좀 많이 하세요. 주변의 캐릭터들.